마이크 타이슨에게 귀를 물어뜯긴 주인공 에반더 홀리필드. 이 선수를 향한 시선은 극과 극으로 나뉩니다. 체급과 단체를 넘나들며 4번이나 헤비급 챔피언에 올랐지만 한편으로는 각종 더러운 반칙들이 신사적인 이미지에 가려졌을 뿐 승리를 위해 수단을 가리지 않는 비열한 선수로 평가받기도 하죠. 뿐만 아니라 경기 스타일마저도 아웃파이팅과 인파이팅을 모두 아우르는 홀리필드는 개인의 삶부터 복싱 커리어까지 극과 극을 넘나드는 롤러코스터 같은 인생을 보낸 인물인데요. 오늘부터 진행하는 에반더 홀리필드 3부작을 통해 그의 어린 시절부터 전성기 시절 그리고 은퇴까지 아주 자세하게 정리하고 요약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홀리필드의 인생 역전 스토리를 따라가 보시죠. 그나저나 왜 우리나라엔 아직 UFC 챔피언이 나오지 않는 것일까요? 격투기에 대해 낮은 대중의 관심과 외국과 비교하여 좀 열약한 훈련 환경이 가장 큰 이유가 아닐까 싶은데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 차도르 채널에서 UFC 챔피언이 될 만한 잠재력을 갖고 있는 선수를 후원하는 참 재미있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차도르 멤버십 가입을 통해 AFC 웰터급 챔피언 출신 국내 파이터 고석현 선수를 함께 육성해 보시죠. 참여하시는 시청자분들껜 다양한 혜택과 상품이 준비되어 있으니 꼭 잊지 말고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1962년 10월 19일 알라바마에서 구남매 중 막내로 태어난 에반더 홀리필드. 유일하게 아버지가 달라 형제들과 나이 차이가 심했던 그는 어린 시절 아버지마저 집을 떠나버리면서 집안 사정이 매우 어려워졌고 4살이 되자 공공임대주택이 있던 애틀란타의 어느 지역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습니다. 당시 홀리필드가 살던 동네는 높은 범죄율로 악명이 높았는데요. 그로 인해 그는 주변으로부터 갖가지 부정적인 말들을 듣게 되었고 식당 일을 하던 어머니가 홀로 구남매를 키우게 되면서 경제적으로도 몹시 어려운 유년 시절을 보냈다고 합니다. 이런 이유로 충분히 나쁜 길로도 빠질 수 있었던 홀리필드. 그럼에도 그의 어머니는 자식들을 위한 가정교육에 소홀하지 않았고 태생적으로 점잖은 성격인 홀리필드는 특별한 말썽 한번 피우지 않으며 곧게 자랐다고 합니다. 그리고 7살이 되자 그는 어린이들을 위한 스포츠센터에 들어가게 되었고 거기서 카터 모건이라는 복싱 선생님을 만났는데요. 홀리필드가 또래들에 비해 남다른 재능을 드러내자 그를 눈여겨본 모건 코치는 홀리필드에게 챔피언이 될 수 있을 것이라며 진심 어린 말을 건네주었고 이 말은 홀리필드의 삶에 있어 처음으로 들어본 희망적인 이야기였다고 합니다. 아, 칭찬은 고래도 춤을 추게 한다고 했던가요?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긍정적인 이야기를 많이 듣는 것이 미래에 참 많은 영향을 끼치는 것 같습니다. 이리하여 일찌감치 복싱의 세계에 뛰어든 홀리필드. 그는 희망을 갖고 열심히 운동을 했고 선생님의 눈이 틀리지 않았음을 성적으로 증명해냅니다.
10살이 되기 전부터 수많은 복싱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홀리필드는 13살이 되자 주니어 올림픽에 출전 자격을 얻었고 15살 때는 동남부 지역 챔피언을, 그리고 팬 아메리칸 게임 은메달과 내셔널 골든 글러브 우승, 84년 LA 올림픽 라이트 헤비급 동메달 등 각종 아마추어 대회를 휩쓸어버리면서 160승 14패 76KO라는 화려한 전적을 남기죠. 160승 14패 76KO. 잘못 들으신 거 아닙니다. 특히 아마추어 복싱은 헤드기어를 쓰고 진행하기 때문에 특히나 KO가 나오기 어려운 구조로 진행이 되는데 다시 봐도 참 놀랍네요. 아무튼 이렇게 아마추어 커리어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홀리필드는 LA 올림픽에 출전했던 84년도에 프로 무대에 진출하는데요. 비록 20대 초반의 나이였지만 복싱의 나라인 미국에서 국가대표까지 지낸 그에게 프로 무대는 그리 어렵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통통 튀는 스텝과 날카로운 앞손을 바탕으로 철저한 in and out을 들고 나온 홀리필드, 리드미컬한 움직임으로 수비 위주의 운영을 펼치다가 빈틈이 보일 때에는 망설임 없이 결정타를 꽂는 모습이 베테랑의 복싱과 전혀 다르지 않았죠. 무엇보다 눈에 띄는 것은 바로 홀리필드의 스피드인데요. 헤비급 바로 아래 체급인 크루저급에서 마치 경량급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홀리필드는 자신의 최대 사정거리를 기막히게 유지하면서 누구보다 안정적인 운영 능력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84년 11월에 데뷔전을 시작으로 85년 만에 7경기를 소화해내며 8전 전승을 거둔 홀리필드. 다시 말해 13개월 동안 총 8번의 경기를 치렀고 이 8승 중 5번을 KO로 가져간 것입니다. 아, 참 띄엄띄엄 경기를 갖는 요새 복싱 슈퍼스타들과는 참 많이 느낌이 다르죠. 수준급의 회피 능력과 우월한 신체 조건, 탄탄한 기본기를 모두 갖춘 그는 수비에만 치중한 것이 아니라 기회가 왔을 때는 망설이지 않고 사냥에 나서면서 KO 파워까지 갖췄음을 증명해냅니다. 특히 잠시도 쉬지 않고 움직여주면서 상대의 공격 하나하나의 backstep 카운터로 되돌려주는 모습은 지금 봐도 너무나 세련됐다는 느낌이 들게끔 하는데요. 웬만한 상대들은 모조리 KO로 꺾어내며 11연승을 질주하던 홀리필드는 프로 데뷔 1년 6개월 만에 타이틀전의 기회를 획득하고 당시 전적 26승 1무 2패의 드와이트 콰이를 꺾어내면서 WBA 크루저급 챔피언에 오릅니다. 그리고 이를 기점으로 홀리필드의 크루저급 지배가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아마추어 무대에서 마이크 타이슨을 두 번이나 이긴 헨리 틸먼을 만난 그는 1라운드의 움직임을 매 라운드마다 똑같이 재현해내는 미친 듯한 체력을 보여주고 맞지 않고 때린다는 복싱의 기본 원리를 몸소 실천해내면서 7라운드 TKO 1차 방어에 성공하죠. 그 뒤 IBF 크루저급 챔피언인 리키 파키와의 통합 타이틀전을 가진 그는 챔피언이라는 단어가 무색할 정도로 월등한 실력 차이를 드러내는데요. 인파이팅을 들고 나온 파키를 상대로 빼지 않고 부딪히던 홀리필드는 근접전에서도 상대를 압도해가며 초장부터 기를 꺾어버리고 마치 스파링을 하듯 일부러 어려운 길을 택하면서 자신에게 아웃파이팅만 있는 게 아니라는 것을 증명해냅니다. 그렇게 3라운드 동안의 일방적인 경기 끝에 두 단체 챔피언에 등극한 홀리필드. 그는 이어지는 방어전에서도 TKO로 승리하면서 단 한 번의 위기 없이 16연승을 달성합니다. 그리고 4개월 뒤 홀리필드는 자신을 챔피언으로 만들어준 드와이트 콰이 선수와 2차전을 가지게 되는데요. 이 경기에서 그는 자신의 실력이 다른 선수들과 얼마나 많이 차이 나는지 제대로 보여줍니다. 무게중심을 뒷발에 둔 특이한 자세의 콰이, 홀리필드의 잽을 최대한 방어하기 위해 들고 나온 작전으로 보입니다. 변칙적으로 오버핸드를 날려보지만 무심하게 치워버리는 홀리필드. 끊임없이 링을 활보하며 상대의 타이밍을 제어하고 순간 박자를 쪼개 펀치 연타를 이어가자 당황스러운 표정을 감추지 못합니다. 뒷손으로는 캐치를, 앞손으로는 머리 컨트롤을 해주면서 주도권을 쥐고 흔드는 홀리필드. 사소한 백 스텝 하나에도 패링과 함께 빠지는 모습에서 모든 동작마다 수비가 포함되는 볼카노프스키의 움직임이 연상됩니다. 마음먹고 들어간 공격에도 모조리 반응하는 홀리필드. 콰이의 체력이 소진되자 기다렸다는 듯이 압박의 강도를 높여주고 주먹 하나하나에 무게를 실어주면서 최대한으로 체력을 빼놓습니다. 그러자 압박에서 벗어나기 위해 무리해서 몰아치는 콰이. 원거리 운영을 통해 상대가 먼저 들어오게끔 밑그림을 그린 다음 체력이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완벽한 기회가 왔을 때 돌변해서 끝내버리는 홀리필드 특유의 운영이 제대로 먹혀들고 있는데요. 마지막 힘을 짜낸 콰이의 저항에 홀리필드가 크로스 카운터로 응수하고 이 한 방으로 게임이 끝이 나면서 타이틀 4차 방어에 성공합니다. 이처럼 인파이팅과 아웃파이팅을 자유자재로 오가며 상대 스타일에 따른 맞춤 전략을 수행하는 홀리필드. 다시 말해 특별히 상성을 타지 않는 타입에다가 우월한 신체 조건과 체력까지 더해지니 사실상 무결점의 챔피언으로 등극한 것인데요. 이 기세를 몰아 WBC 타이틀까지 획득하면서 모든 메이저 단체를 접수해버렸으나 그런 그에게도 한 가지 약점이 있었으니 바로 인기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키 189cm에 리치 197cm의 좋은 신체 조건을 가졌지만 그리 크지 않은 골격 탓에 헤비급으로 가기에는 무리가 있던 홀리필드. 그가 속한 크루저급은 하필이면 가장 인기가 없기로 대표되던 체급이었고 왠지 기억에 남지 않는 인상과 흥미를 끌지 못하는 마이크 워크, 기술적이지만 폭발력이 없는 그의 경기 스타일은 도통 팬들의 관심을 끌지 못했죠. 근데 사실 홀리필드가 실력에 비해 인기가 없었던 가장 큰 이유는 솔직히 말하면 바로 마이크 타이슨 때문이었습니다. 홀리필드와 비슷한 시기에 프로 무대로 진출하여 헤비급을 완전히 집어삼켰던 타이슨은 홀리필드와 마찬가지로 새 단체 챔피언에 등극한 상황이었으며 모든 복싱 팬들의 관심은 오로지 타이슨에게 집중되고 있었습니다. 그런 타이슨의 인기를 뺏어오고 싶었던 것이었을까요? 홀리필드는 새 단체 통합 타이틀을 내려놓는 큰 결심까지 하면서 헤비급으로의 월장을 결정합니다. 뿐만 아니라 타이슨의 챔피언 벨트를 가져오겠다고 선언하면서 굉장히 많은 어그로를 끄는데 성공하죠. 그리고 그는 타이슨을 향한 도전을 성사시키기 위해 한 단계씩 밟아 올라가는데요. 짧은 경기 텀을 소화해가면서도 서서히 근육량을 키워가던 홀리필드는 얼마 가지 않아 크루저급에서의 움직임을 헤비급에서도 똑같이 구현해내고 결코 쉽지 않은 상대들을 모조리 KO로 제압하면서 헤비급에 성공적으로 안착합니다. 그리하여 순식간에 5연승을 기록하고 80년대를 마감한 홀리필드. 프로 데뷔 이후 이때까지 그가 쌓은 전적은 23전 23승 19KO. 자신의 외침 그대로 타이슨의 대항마가 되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홀리필드에게 청천벽력 같은 소식이 찾아오게 되는데요. 절대로 지지 않을 것 같았던 타이슨이 어느 한 무명 복서에게 패배를 하며 타이틀을 뺏기게 된 것입니다. 그 범인은 도쿄 대첩 사건으로 굉장히 유명한 선수이죠. 바로 버스터 더글라스 선수였습니다. 아, 진짜 타이슨과의 대결을 코앞에 둔 홀리필드 입장에선 땅을 치고 곡할 노릇이었습니다. 그런 어수선한 분위기에서도 90년대 첫 경기를 KO로 장식하면서 기어이 타이틀전의 기회를 확정받은 홀리필드. 그는 다소 김이 빠진 분위기 속에서 WBA, WBC, IBF 헤비급 통합 타이틀전을 치릅니다. 어딘가 심드렁한 표정에서 타이틀전에 대한 조금의 투지도 느껴지지 않는데요. 과연 이 석연찮은 대결은 어땠을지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빠르고 간결한 더블 잽을 여유롭게 흘려내는 홀리필드. 거리 싸움에서 몇 수는 위라는 것을 한 번의 공격으로 각인시켜줍니다. 재빠른 움직임으로 정신없이 흔들어주는 홀리필드. 상대의 공격 타이밍에는 귀신같이 뒷중심으로 바꿔버리고 앞손 싸움에서 일방적으로 이득을 취하자 더글라스의 표정이 굳어집니다. 그러면서 과감한 러쉬를 통해 확실하게 점수를 챙겨가는 홀리필드. 사각을 잡으면서도 뒷손거리에는 들어가지 않는 발재간이 홀리필드의 기술 수준을 말해줍니다. 앞손부터 풀어보려 해도 자꾸만 캐치에 막혀버리는 더글라스. 신경질적으로 더티복싱까지 섞어보지만 홀리필드의 페이스는 전혀 변하지 않고 반칙 대결에서도 이기지 못하면서 답답한 시간이 지속됩니다. 어느 정도 분위기를 잡아가자 조금씩 압박해 들어가는 홀리필드. 몇 번의 단발성 펀치에 더글라스가 코너로 몰립니다.
그러자 발을 붙이고 싸워보려는 더글라스. 마음먹고 휘두른 순간 그림 같은 카운터가 작렬하는데요. 더글라스의 어퍼컷 타이밍을 완벽하게 캐치해내면서 주특기인 백 스텝 카운터가 제대로 적중합니다. 너무나 깨끗하게 들어간 펀치에 눈동자가 풀려버린 더글라스. 도무지 일어날 기미가 보이지 않자 심판이 마우스피스를 빼냅니다. 홀리필드의 3라운드 KO 승리. 불과 얼마 전까지 타이슨이 가지고 있던 챔피언 벨트를 고스란히 받아오면서 월장 선언 이후 겨우 2년 만에 헤비급 통합 챔피언에 오릅니다. 물론 상대방이 타이슨이었으면 더 좋았겠지만 어쨌든 비인기 챔피언에서 헤비급 챔피언으로 오르면서 전 세계의 관심을 받는 데는 성공을 한 홀리필드였습니다. 크루저급 시절에도 세 단체 챔피언이었던 그가 헤비급에 올라간 뒤에도 세 단체 통합 챔피언에 오르자 전 세계 복싱 팬들은 최강 헤비급 복서의 후보로 마이크 타이슨과 에반더 홀리필드, 이렇게 딱 두 선수로 그 후보를 좁혀갔는데요. 그리고 홀리필드는 자신의 이름을 더욱 드높여줄 최적의 도전자를 맞이하는데요. 상대는 바로 복싱계의 살아있는 전설인 조지 포먼. 77년도의 마지막 경기 이후 87년도에 복귀전을 치른 포먼은 당시 24연승을 질주하고 있었으며 단 한 경기를 제외하고 모두 KO로 승리하면서 그야말로 영화에나 나올 법한 이야기를 쓰고 있었습니다. 과연 두 레전드의 대결은 어떻게 펼쳐졌을까요? 빠른 발과 탄탄한 수비력, 간결한 앞손 잽 등 포먼을 고생시켰던 무하마드 알리와 비슷한 점이 많은 홀리필드. 어떻게든 크게 한 방을 맞춰야 하는 포먼의 입장에서는 쉴 새 없이 움직이는 스타일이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었습니다. 참고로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이 경기를 기점으로 홀리필드의 교묘한 반칙 플레이가 시작됐다는 점인데요. ducking과 butting을 넘나들며 포먼의 신경을 자극하는가 하면 훅을 팔꿈치까지 이어지도록 던지기도 하고 클린치를 빙자하여 머리부터 들이미는 등 웬만한 더티 플레이는 모조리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강점이자 포먼의 약점인 체력전으로 끌고 가는 홀리필드. 포먼 역시 젊은 강자를 상대로 12라운드를 버텨내는 저력을 보여주었으나 정신없이 들이박는 더티 플레이와 현격한 스피드 차이를 따라잡지 못하면서 홀리필드가 만장일치 판정 승리를 가져갑니다. 그리고 드디어 홀리필드에게 행복한 소식이 접해지는데요. 바로 헤비급으로 월장한 이유인 마이크 타이슨과의 경기가 성사된 것이었습니다. 만약 타이슨에게까지 승리를 거머쥐게 된다면 그의 인기를 고스란히 가져오는 것은 물론 명실상부 지구상의 최고의 복서로 자리잡게 되는 것이었는데요. 상성적으로도 전혀 불리할 게 없어 보이는 홀리필드 입장에선 일생일대 최고의 기회를 거머쥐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도 두 사람의 인연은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바로 타이슨의 성폭행 혐의가 유죄 판결을 받으면서 시합은 고사하고 교도소로 떠나게 된 것이죠. 결국 기약 없는 이별을 맞이하게 된 홀리필드는 또 다른 복싱 레전드와 붙게 되는데요. 상대는 무하마드 알리에게 1패를 안겨준 복싱 레전드이자 WBC와 IBF 챔피언 출신인 레리 홈즈. 그러나 포먼과 동갑으로 이미 40대를 넘긴 홈즈는 홀리필드의 상대가 되지 못했고 무난하게 승리를 거두면서 챔피언 벨트를 지켜냈습니다. 자, 이렇게 84년도에 첫 프로 시합을 기점으로 28승 무패라는 경이로운 전적을 쌓아 올린 홀리필드. 타이슨마저 링을 떠난 지금 도저히 질지 않을 것 같았던 홀리필드에게 참 허무한 여러가지 사건들이 발생하고 마는데요. 그러면서도 또 신사적인 이미지와는 달리 각종 더티한 플레이들이 수면 위로 오르면서 위기를 맞이하게 된 그였습니다. 과연 그에게 어떤 일들이 들이닥쳤는지 홀리필드 3부작의 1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2편도 많은 관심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차도르였습니다. 감사합니다.